향신료 때문에 음식을 먹지 못해 오랫동안 배가 고팠다는 것과 병든 개들의 서러운 눈빛들이 자꾸 눈에 밟혀 콜카타에서 며칠을 걸었다는 것. 그뿐이었습니다. 그냥 그날도 걷고 있었습니다. 그날 태양은 지칠 줄 몰랐고 내 몸은 지칠 대로 지쳐 있었습니다. 그때 날아온 것은 링거가 아니라 물감이 든 투명 봉지. 가뜩이나 땀에 젖어버린 옷들이 푹 젖는 것은 순간이었습니다. 몰랐습니다. 그곳에서 축제가 벌어지고 있는지를. 모른 채 할 수도 없었습니다. 모른 채 할 수 없는 것은 당신들의 소란이 아니라 당신들이 해피 홀리를 외치는 풍경이었습니다. 소녀들이 냄비에 색색의 가루를 담아 뛰어다녔습니다. 소년들도 페트병에 물감을 담아 팔았습니다. 느릿느릿 걷는 노인의 지팡이에도 흰 소의 어깨에도 모두 울긋불긋한 색색의 물감들이 흘러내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한 번 더 물감을 뒤집어 쓰고 맙니다. 축제에 젖어들지 못하는 내가 바보라는 걸 알고 스스로를 타이르고 있으면서도 숨을 쉴 때마다 눈코를 타고 떨어지는 붉은 물감 때문에 죽도록 인상을 쓰고 있었습니다. 평생 나와 아무 상관없을 것 같던 참치찌개에 둥둥 떠있는 기름을 뒤집어 쓴 기분이 그러할까요? 당신이 붉게 서 있었습니다. 나에게 붉은 물감을 끼얹은 당신이 내 표정을 살피는 것도 같았습니다. 거대한 반얀나무였던가요? 아니면 사원의 숲을 헤치고 걸어나온 헛것이었던가요? 아니면 당신은 이제 다시 내 등을 토닥여줄 내가 버렸던 친구였던가요? 당신이 양동이로 쏟아부은 물감들을 발등에 흘리며 꿈쩍도 않고 서서 굳어버렸습니다. 옷 속으로 흘러들어가는 액체의 끈끈함이 당초에 싫었던 겁니다. 그런 내가 참 약하다 싶었습니다. 태어나서 지금까지 한 번도 강해본 적 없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진짜 내 모습보다 다른 사람이 보게 될 내 모습이 더 무서웠던 겁니다. 당신이 자기 손을 잡으라고 하는 것 같았습니다. 당신이 말을 못 알아듣는 나를 잡아 끌었습니다. 당신의 집으로 들어갔을 때 당신의 집 마당에 가득한 등나무 꽃들과 오이 향기와 커다란 보리수 나무가지에 앉아 울어대는 새소리가 가득했습니다. 그 덕분에 겨우 고추선 성질을 내려놓을 수 있었습니다. 당신에게 곧 행복이 올 거예요. 그러니 난 미안해하지 않아도 돼요. 당신은 내게 물감을 쏟아붓고도 단호했습니다. 우린 이 전쟁을 통해서 행복을 얻는다고 믿어요. 세상에서 가장 평화로운 전쟁이잖아요. 게다가 인간적인. 순간 느긋해지면서 좋은 기분에 휩싸이는 내가 됩니다. 그 말에 그동안 내가 미워했던 세상 모든 것들이 녹아 지워지고 있었습니다. 당신만은 내 편인 것 같았습니다. 전쟁이 싫어서 내가 살던 곳을 등지고 떠나온 거였습니다. 좋아했고 믿었던 사람들과의 전쟁. 그래도 끝끝내 내 자신만은 지키려 했던 나하고의 전쟁. 서로를 깨부수고 불태우기에 동원된 말들의 전쟁. 당신 말은 그 전쟁 속에서 언젠가 나를 다시 찾게 될 거라는 구원의 말 같았습니다. 당신이 가리킨 뒤란에 판자로 지은 작은 욕실이 있었습니다. 나는 그곳에 들어가 오래 몸을 씻었습니다. 나는 그곳에서 오래된 빨강들을 지웠습니다. 판자 사이로 언뜻언뜻 조각 햇살이 들이치고 있었습니다. 내가 오래오래 사랑했던 사람, 당신. 내가 당신에게 물감을 끼얹고 다시 당신이 나에게 물감을 끼얹으면 나도 당신도 다시는 아프지 않을 것 같습니다. 나는 거리로 뛰어나갔습니다. 당신도 따라 나왔습니다. 서로 물감을 뒤집어 쓰고 웃으면서 웃으면서 어딘가로 한없이 원없이 빠져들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누군가를 죽도록 미워하면 세상은 끝나는 거라고. 비록 세상에 단 한 사람일지라도 죽도록 미워해버리면 세상은 그냥 그렇게 고장나버리는 거라고 믿기로 했던 겁니다. 그곳에서. 그리고 사랑하고 싶었던 겁니다. 누군가를. 누구를 강렬하게 좋아하는 마음이 빨강이라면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도 빨강입니다. 문득 치받쳐 오르는 것도, 그게 그렇게 오래 달라붙어 있는 것도 빨강입니다. 적어도 사랑은 붉게 오리란 걸 알고 있습니다. 예감은 그런 것 아닌가요? 난데없는 것. 금방이라도 붉게 물들어 버릴 것 같은 것. 사로잡히는 것. 문득 어느 날 첫눈이 내려도 흰색의 눈발이 아니라 붉은 눈발이 흩뿌릴 것 같은 것. 그렇게 심장의 통증이 시작되는 것.